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지난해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선정된 이후 자양사동 어구역이 광진구 주택 재개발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성수오지구라는 별칭이 이미 붙을 만큼 서울 동부권의 랜드마크로 손꼽히는 성수전략정비구역 바로 건너편에 자리한 이곳은 오래된 빌라 밀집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이곳의 지하 1층에서 지상 49층 높이 2993가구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섭니다. 도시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 개정으로 허용 용적률이 확대된 덕분인데요. 용적률 275%를 적용해 사업성은 물론 주변 경관과 어우러지는 열린 단지로 설계됩니다. 정비계획안에 따르면 단지는 3개 구역으로 나뉘어 조성됩니다. 먼저 단지 중앙에는 선형공원이 계획돼 있습니다. 이 공원은 60m 폭의 녹지 보행축을 따라 한강으로 이어지며 입주민들이 도심 속에서도 자연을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도록 합니다. 한강뷰를 극대화하기 위해 동서측으로 시야가 트인 조망축을 확보했죠. 고층 타워는 한강변과 성수동 일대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디자인으로 남향 위주 배치를 적용했습니다. 아파트 내부는 84위 중소형부터 132위 중대형까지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되며 전 세대 발코니 확장 옵션과 실별 4베이 판상형 구조를 적용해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교통 환경도 눈에 띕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2호선 건대 입구역과 7호선 자양역이 있고 버스 노선도 다양해 강남권 및 도심 접근이 수월합니다. 또 주변에 신양초동자초 신자초와 자양중 영수중, 자양고 등 명문 학군이 밀집해 학부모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특히 한강공원과 뚝섬 유원지가 바로 옆이어서 주말 여가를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입지죠. 실제 연예인 등 유명인 투자 소식도 들려옵니다. 지난해 9월 방송인 홍진경 씨가 자양사동 1대 3층 건물을 29억 5천만 원에 매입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만큼 기대감과 사업성에 대한 확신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물론 이주와 철거 과정을 거쳐야 하는 만큼 단기 불편은 불가피합니다. 그러나 재개발이 완료되면 이 일대는 낡은 빌라촌이 아닌 첨단 편의시설과 커뮤니티 시설이 어우러진 주거타운으로 탈바꿈합니다. 계획안에는 피트니스 센터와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주민 공유 오피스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담깁니다. 또한 지상부 일부는 근린생활시설로 조성돼 카페와 편의점, 병의원 등 생활 편의 서비스가 원스톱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특히 한강과 연결되는 입체공원과 벽천 나들목 보행데크는 보행자 중심의 도시 공간을 제안합니다. 과거 덕계공원으로 불리던 계획을 현실성 있는 입체공원으로 전환해 지하 공간 부담을 줄이고 설치 비용을 절감했습니다.
10년 내에 한강뷰 아파트를 가진다는 건 꿈만 같아요. 특히 자녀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원이 단지 안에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죠.
광진구 자양사동 어구역 재개발은 6월 중 서울시 정비구역 결정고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올가을부터 본격적인 이주가 시작되면 2030년 입주 완료를 목표로 도시 재탄생이 더욱 속도를 낼 것입니다. 한때 조용한 빌라촌이었던 이곳이 머지않아 서울 동부권을 대표하는 49층 고층 주거타운으로 거듭납니다. 과연 성수오지구라 불릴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여러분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부동산 개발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